색을 아무리 고쳐도 그림이 맑아지지 않을 때 많으시죠? 사실 해답은 따로 있습니다. 사실 색 자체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색의 흐름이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. 내 그림이 따뜻한 톤 중심인지 차가운 톤 중심인지 먼저 주조색을 정하고 보조색과 강조색을 배치하면 색이 조화롭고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제 수업에서는 이 흐름과 설계를 단계별로 배우시게 될 거예요. 캐릭터가 안 보이는 건 시선이 흩어져 있기 때문인데요. 배경이 크고 디테일이 많아도 캐릭터에 먼저 시선이 가게 하는 설계로 충분히 캐릭터가 잘 보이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포즈와 제스처를 잡을 때 그림의 분위기나 캐릭터의 성격이 잘 나타나도록 신경 쓰는 편입니다. 어떤 성격에 어떤 포즈가 가장 잘 어울릴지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빛, 색감, 매력, 여러분의 그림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이나입니다. 네오아카데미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